있으니 정치는 결국 국민이 한다입니다. 그 정신을 가지고 국민주권정부를 만들고 있고 민주당은 당원주권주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것을 올바른 길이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국무회의 생중계 재밌으셨죠? 타운홀 미팅 괜찮고 제일 재밌는 것은 업무보고 생중계 진짜 재밌었죠? 우린 죽겠어요. 그거 만든 사람은 죽겠습니다. 아우 힘들어요. 제가 대통령님한테 말씀드렸거든요. 업무보고 중간쯤에 아우 장르를 하나 만드셨어요. 무슨 장르? 그래서 세계적인 정치 다큐를 하나 만드셨다고. 이번에 우리가 했던 이 업무보고를 생중계한 것이 대통령이 주도한 그 영역을 이제 넘어서서 전 부처의 업무보고 생중계로 이어지고 있고 더 나아가서 앞으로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는 각종 위원회나 이런 것들도 이제 생중계하세요 하고 제가 지침을 내렸습니다. 각 부처에. 전 세계가 주목하는 K민주주의의 하나의 모델이 된 것이고 제가 찾아봤어요. 업무보고 공개를 누가 시작했나? 김대중 대통령이 처음 시작하셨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생중계는 안 했어요. 처음으로 오픈한 거예요. 그 철학이 이어져서, 철학이 이어져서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이렇게 국민주권을 중시하는 분들이 이어지면서 오늘에까지 이어진 것이죠. 이게요, 이번 업무 보고할 때 공무원들이 힘 좀 들었을 거 아니에요. 장관들도 힘들고. 근데 이제 업무보고가 마지막 끝나는 게 부산에서 해수부 업무보고였거든요. 부산에서 해수부 업무보고 딱 끝나는 날 다들 속으로는 아우 이제 끝났다, 아주 해피하다, 이제 조금 쉬어야지 이러고 대통령께서 마지막 정리 말씀을 하시면서 아우 그동안 수고하셨다고, 다음 업무보고는 육 개월 있다 하자고. <laughs> 아니 내년에 하는 게 아니고 육 개월 있다. 야 이거 정말. 저는 사실 이번 업무보고가 아니라 다음 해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구 년의 업무보고를 기대합니다. 성남과 경기도에서 발전과 기적을 만들어냈듯이 첫 업무보고는 국민들에게 보여주고 우리를 내어드리고 검증받는 것으로 시작했지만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는 점점 압박 검증이 심해질 것이고 책임감의 강도도 높아질 것이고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행정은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갈 것이고 이재명 국민주권정부 오 년 동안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이재명 국민주권정부는 한차원 높은 행정으로 도약할 것이기 때문에 더 많이 보시고 댓글도 더 많이 보내주시고 그리고 대통령께서 업무 보고할 때 이렇게 가끔 받아가지고 대신 물어보기도 하시잖아요.
않는가.
이거 보고 다 하시는 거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해서 K민주주의를 발전시켜가겠다. 우리가 올바른 방향을 가고 있는 거 맞죠?
언젠가 김대중 대통령께 은퇴하신 후에 제가 한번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 아니, 외교를 잘하는 게 뭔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다 잘 지내는 거다. 미국과도 잘 지내고 일본과도 잘 지내고 중국과도 잘 지내고 러시아와도 잘 지내고 북한과도 잘 지내고. 결론적으로 우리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 그걸 만들어냈어요.
존경하는 국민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의 자존심과 원칙을 지키면서도 상대의 환심을 지혜롭게 사면서도 서로 이해관계가 다른 그런 국가들을 균형을 적절히 잡는 방향으로, 북한과만 아직 냉각관계에 있지만 미국, 중국, 일본 가장 가까운 나라들과 관계를 만들어 낸 거죠.
시민 매우 송구스럽게.